발로란트 유튜버들은 어떻게 막 들어갈까? 오늘은 그것에 대해 알아봅시다. 유튜브 영상들을 보시다 보면 사이트를 막 들어가는 장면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때문에 많은 유튜브 시청자들이 따라하다가 tier 하락을 겪는 일이 비일비재하죠. 나는 들어가다 보면 좌우에 애들이 숨어있고 맨날 죽는데 이에스피도 아니고 어떻게 저렇게 들어가지? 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여기에는 아주 당연하지만 사소한 팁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럼 같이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수비팀 위치. 발로란트를 하시다 보면 맵별로 수비팀들이 가야 할 곳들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헤이븐, 스플릿, 바인드, 어센트. 이 지점들이 대표적인 예이죠. 이렇게 자리를 잡는 이유는 한 곳 한 곳이 사이트를 막기 위한 중요한 길목이기 때문인데요. 이 위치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 영상을 예로 보여드릴게요. 뻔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킬.
무결점 플레이.
지금 영상을 보시면 어센트 A 사이트에 누가 있을지 알고 어떻게 들어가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통상적으로 어센트는 B 둘, mid 하나, A 둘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A 사이트를 먹고 있던 Z를 잡았고 팀원들 또한 A숏에 있는 적을 잡음으로 인해 A 사이트가 clear 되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나머지 적군들은 씨티로 백업을 오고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섬광 또한 A 사이트가 아닌 heaven, 씨티 길목에 써서 빠르게 적군이 백업 올 구역을 clear해주는 것입니다. 무턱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닌 한 명을 자름으로써 없다는 것을 예측하고 빠르게 구역을 먹을 수 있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스플릿 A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스플릿 A에서는 이러한 형태로 수비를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 제가 램프에 있는 사이퍼를 잡음으로써 A 사이트에는 사이트 한 명만이 남았다는 것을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Long peeking을 해본 결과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여기에서는 있을 곳이 사이트 또는 under heaven, 그리고 화분 뒤 정도겠네요. 엔트리이기 때문에 연막을 펼쳐 사이트 진입을 유도했고, 들어가면서 heaven과 under heaven에는 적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이트 안쪽과 elbow 부분이겠죠. 사이트 안쪽은 살짝 체크했으니 elbow 부분을 보겠습니다.
레이나를 잡아주고 적팀이 백업 오는 스크린을 쬐줍니다. 스크린 또한 빠르게 먹어주고 마지막 씨티까지 커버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수비팀 포지션을 파악하고 그것을 뚫는 것을 연습해야 합니다. Physical? Physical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이러한 ESP 같은 작업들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map reading. 여타 다른 에프피 게임에서는 왼쪽 위에 있는 minimap 등을 보는 것이 익숙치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발로란트에서의 map reading은 아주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위치를 표시해주기 때문이죠. 아군과 적군이 교전했을 때 적군이 죽은 위치 또는 교전 위치 모든 것을 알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정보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아군이 만약 어느 구역을 뚫게 됐다면 그 구간을 막기 위해 근처에 있는 적군이 신경 쓰거나 이동하게 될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간단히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만일 사이트 인원이 죽게 되었다면 사이트 근처 인원은 사이트를 백업할 것이고, 사이트 근처 인원이 죽었다면 사이트 인원은 사이트 안쪽으로 들어갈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결국 우선순위는 사이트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를 통해 공격팀은 수비팀의 이동 경로를 예측할 수 있게 되고 유튜버분들처럼 슉슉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그 지역을 수비하고 있는 캐릭터를 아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다인큐로 진행하거나 소통이 원활하지 않는 이상 한 캐릭터가 여러 번 반복해서 구역을 지키는 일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많이 뚫리거나 죽으면 바꾸겠죠. 수비팀은 상대방이 오기 전 스킬들을 통해 방어하곤 하는데, 이때 상대방의 캐릭터를 보고 파악하고 공격할 방법을 생각하는 겁니다. 만일 split B에 사이퍼가 있다면 Z의 대시 연막을 이용해 사이퍼의 스킬을 끊을 수 있고, 또는 레이즈의 폭탄, 로봇 등을 이용해서 제거할 수도 있겠죠. Z나 레이즈가 없다면 아마 mid나 A를 공략하는 게 편할 겁니다. 하지만 만일 레이나가 A를 막고 있다면 B를 막고 있는 사이퍼보다 훨씬 돌파하기 쉽겠죠. 이런 식으로 수비하는 상대방 팀의 캐릭터 등을 파악해서 뚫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오늘은 유튜버분들이 어떻게 상대방 위치를 다 아는 것처럼 슉슉 들어가서 돌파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물론 백 퍼센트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뇌지컬적인 측면으로 예측해서 들어간다는 걸 알아보았습니다. 끝으로 여러 영상들 넣어보았으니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뿌이.
어, 맞았다, 두 명. 두 명 맞았어. 제트랑 사이퍼. 제트 사이퍼 맞았어.
갈아버려.
제거했어. 재장전 중.
와, 나 머리 뭐야.
재장전 중.
소바설이야, 소바설.
나 들어가게 것 같은데?
시작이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재장전 중.
어, 정신없어. <laughs>
범위술탄 전개.
수세 둘, 헤븐 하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라스트 셔틀?
어, 어.
헤븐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바로 앞에.
오.
오. 있는 법이지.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밑에 조각 같이 생긴 거 이거.
약 생성.
저지불가.
아.
집중하라고.
어우, 부끄러워. 공 쓰고?
스파이크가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메인. B 메인. 궁 쓰네.
간다, 간다. 화살이. 나이스.
이 정도 easy clap.
괜찮아, 괜찮아.
수비팀 승리.
난 이제 시작인데 벌써 끝났다고.